자, 유형입니다. 어, 갑자기 그럼 호의 길이니까 다시 한번 기억하자. 부채꼴이 있습니다. 오케이? 그때 이 중심각을 세타, 여기 반지름 R, 넓이 S, 예, L이라고 할게요. 자, 식 몇 개 나와야 돼? 두 개. 호의 길이는 뭐야? 일단은 R 세타. 맞나? 대신 중요한 건 세타는 무슨 단위? 호도법 라디안 단위야. 자, 넓이는 두 가지로 합시다. 이분의 일 R제곱 세타 또는 이분의 일 알엘. 뭘 쓸지 모르겠지? 자, 근데 일단 미지수가 네 개지만 네 개 중에 두 개 알면 여러분들 뭐라 그랬습니까? 나머지 두 개 다 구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 필수 암기, 필수 암기. 자, 필수 암기. 선생님 뭐라 그랬냐면은, 자, 부채꼴에 둘레가 일정할 때, 맞아? 암기할 사항 있다 그랬어. 괜히 둘레가 일정하대, 일정하대. 그때 어떨 때냐? 바로 R, R, 이알일 때가 넓이가 최대일 거야. 그러면 자, 봐봐. 여기 무조건 얼마 돼야 되는 거야? 이가 돼야 되는 것이고, 넓이는 왜 얻어? 아예 알제곱이겠지. 왜? 이분의 일 알엘이니까 다시 한번 둘레 길이가 일정할 때 알알, 이알 한마디로 그 둘레의 사분의 일이 반지름일 때가 최대이고, 그때 중심각은 이 라디안이고 그때 넓이의 최대값은 알제곱인 건 기본 중에 기본 암기사항. 오케이? 맞지? 자, 그러면 이건 문제 잠깐 볼게. 아니, 뭐 겉넓이 구하재거든? 잠깐만 봐봐. 이거 뭐 해야 돼? 그럼 당연히 전개도를 펼쳐야겠죠? 자, 이거 지금 전개도 펼치면 겉넓이 구하는 거야. 그럼 그게 그림이 이렇게 되겠지. 되니 여기가 얼마 되는 거야? 얘가 육 되는 것이고, 어, 여기 얼마니? 육 대 팔 대 십 맞습니까? 모선이 십이란 얘기죠. 됐나? 그럼 얘는 뭐야? 이 파이 되는 거, 아이고, 쏘리. 얘는 얼마? 십이 파이 되는 거 맞아요? 이 파이 하니까 요 호의 길이는 십이 파이 맞습니까? 되니? 그럼 얘를 세타라 했을 때 얘 곱하기 얘 한마디로 십 세타가, 어우, 쉣. 아, 이상해. 발음이 정말 좋아. <laughs> 십 세, 아, 십 곱하기 세타가 한마디로 십이 파이이기 때문에 세타는 얼마? 오분의 육 파이가 되겠죠. 됐나? 자, 그렇다는 게 이제 뭐야? 우리가 겉넓이를 구하기 때문에, 자, 여기는 뭘로 구할까? 이거 구할 필요 없었나? 어, 그냥 이거 필요 없었네. 이분의 R 했으면 되겠네. 자, 넓이는 이분의 일 R L에다가 플러스 얘는 뭐야? 파이 R 제곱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정리하면 딱 오 되는 거니까 얘는 육십 파이에다가 플러스 삼십육 파이, 답은 구십육 파이가 정답 되겠죠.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됐죠?